Buyout이라
게 뭐예요?
아니 그 레이블.
이십 년 가까이 히트곡을 못 낸 당사자에게 마지막 기회를 준 거예요. 전권을 주면서 네가 하고 싶은 거 다 해봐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이른바 멤버 강탈 논란으로 가요계가 너무나도 뜨겁습니다. 바로 피프티 피프티를 두고 하는 말인데요. 이제 결정적인 녹취 파일까지 공개됐습니다. 이 녹취 파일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피프티 피프티의 숨겨진 행보들을 오늘 방송을 통해 집중적으로 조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프티 피프티의 논란이 왜 소름 돋을까요?
사실 피프티 피프티의 이번 논란을 두고 여러 가지 소름 돋는 포인트들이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결정적인 한 가지가 안성일 대표가 워너뮤직 코리아 측에 이백억 원의 통으로 멤버들의 전체 권리를 넘기려는 시도를 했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들은 녹취록을 통해서 명확하게 증거로 남아있습니다.
제가 좀 뭐 확인할 게 좀 하나 있어서.
네네.
제가 그 안성일 대표한테는 그 전에 그 buyout을 하는 걸로 저희가 이백억 제안을 드린 게 있어요.
네. 전 못 들어봤습니다.
못 들어보셨다고요?
예.
buyout이라
하는 게 뭐예요?
아니 그 레이블.
레이블을 뭐, 뭐 어떤 거를요?
그러니까 저희가 다 보통 표현으로 하면은 그 아이들을 다 이제 그 인수하고 뭐 이런 형태로 말씀을 드린 거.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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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녹취 파일을 보면 안성일 씨가 워너뮤직 코리아에 멤버들을 팔기 위해서 접촉을 하고 워너뮤직 코리아 측에서 이백억 원의 딜을 하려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결과적으로 워너뮤직 코리아 측에서 멤버들을 사가는 대가로 이백억 원을 책정하고 전홍준 대표에게 연락을 취한 겁니다. 그래서 확인을 하려고 했는데 전홍준 대표와는 전혀 이야기가 안 됐던 얘기였다. 그러니까 지분이 하나도 없는 안성일 씨가 워너뮤직 코리아 측에 멤버들을 아예 통으로 넘기려다가 됐던 사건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녹취록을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전홍준 대표가 buyout이 뭡니까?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너무나도 가슴이 아픈 말입니다. 왜냐하면 축구계 이런 데서는 buyout이란 말이 굉장히 흔합니다. 그런데 저조차도 연예계에서 buyout이란 말은 처음 들어봤어요. 더욱이 국내를 넘어서 해외에서 그것도 빌보드 차트를 휩쓸지 않았습니까? 상위권까지 올라갔는데 앞으로 기다리면 수백억, 수천억까지 다 벌 수 있는 그 상황에서 이백억 원의 권리를 넘긴다? 전홍준 대표가 벌써 우리나라 가요계에서 삼사십 년 동안 버텨온 그런 인물입니다. 그런 인물조차도 buyout이란 말을 처음 들어봤다.
그런데 워너뮤직 측에서는 투자를 하려고 했던 거 아닌가요?
굉장히 복잡 미묘한 사태가 바로 이 사안 안에 녹아들어 있습니다. 뭐냐 하면 워너뮤직은 본사가 있고 코리아라는 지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워너뮤직 본사에서는 피프티 피프티의 가능성을 인정을 해서 약 이백오십억 원에 달하는 거액을 투자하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아직 집행은 안 된 상태였지만 결정이 된 상황, 이런 상황 속에서 지사인 워너뮤직 코리아 측에서 단돈 이백억 원의 멤버들을 사가려는 시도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사에서는 이백오십억 원을 투자해주는 조건이고 지사에서는 이백억 원에 이 멤버들 다 가져오려는 시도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나도 본사와 지사 간의 동상이몽이 있었다. 그렇다면 이 사안을 워너뮤직 본사가 알고 있었느냐? 제가 파악하기로는 굉장히 뒤늦게 알았다고 합니다. 실제로 파악을 해보니까 워너뮤직 본사 측에서 급하게 워너뮤직 코리아 측에 사람을 보냈다는 정황을 파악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본사 측은 이런 일련의 사태를 몰랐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워너뮤직 코리아 측은 사실무근이다, 유감이다 라는 입장을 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멤버들은 왜 갑자기 쉬었던 걸까요?
멤버들은 이번 사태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소속사 측에 전속계약 금지 가처분 신청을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서 정산을 투명하게 하지 않는다 라고 밝혔는데요. 그런데 굉장히 공교롭게도 이 과정을 통해서 제삼의 외부 세력에 개입되지 않았다. 우리가 주체적으로 소속사의 문제를 제기한 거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외부 세력 없이 본인이 소속사의 정당한 문제를 제기했다라는 의미인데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굉장히 공교로운 한 가지 사실이 발생하게 됩니다. 어떤 내용이냐? 지난 오월 달에 피프티 피프티 멤버 한 명이 갑작스럽게 활동을 중단하게 됩니다. 이때 당시에 소속사 측은 어떻게 밝혔냐? 멤버 한 명이 의학적 증상이 나타나 치료에 임하게 됐습니다. 일, 이 개월 정도 회복 기간이 필요하다는 의사 진단에 따라서 활동을 중단합니다. 여기에서 언급된 인물이 바로 아린 양입니다. 그리고 병명은 담낭염이었습니다. 그런데 세 명으로도 충분히 활동할 수 있지 않습니까? 사실 피프티 피프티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잘 됐잖아요. 국내에서까지 인지도를 쌓으면 여자의 방탄소년단 격으로 정말 대박이 날 수 있는 수준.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내 활동에 대해서 사활을 걸어야 하는 그 시기에 갑작스럽게 멤버 한 명이 아팠다. 그런데 멤버 전체가 활동 중단에 들어갔다. 바로 이 지점 때문에 결정적인 의혹 한 가지가 나왔습니다.
멤버들의 활동 중단으로 인해서 어떤 파장이 일었다고 하던데.
자, 제가 앞서서 전속계약 해지 시의 표준계약서 문제에 대해서 짚어드린 바가 있습니다. 만약 계약 해지 과정에서 그 책임이 아티스트 측에 있다면 아티스트 측은 위약금과 함께 손해배상액을 지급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손해배상액에 지급 규정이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 실제 매출이 발생한 기간에 월 평균 매출액에서 잔여기간 개월수를 곱한 금액을 위약벌로 지급해야 한다. 그러니까 활동 기간에 매출이 많이 잡히면 잡힐수록 멤버들에게 불리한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멤버들은 갑자기 이 개월간의 활동 중단이 내려졌다. 자, 만약에 이 활동 중단하는 과정에서 소속사 대표가 안 된다, 나머지 멤버들을 가야 된다, 강행을 요구하거나 아픈 멤버들에게 아니다, 계속해서 해야 된다 라고 하면은 이 역시 전속계약 해지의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홍준 대표의 입장에서는 진퇴양난인 겁니다. 사실 계약 해지의 책임이 아티스트 측에 있다라고 한번 봐봅시다. 그렇다면 최대한 단기간 내에 많은 활동을 해서 많은 매출을 올려야 전홍준 대표가 손해배상액도 많이 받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제 반대로 안성일 대표의 입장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성일 대표는 이미 교보문고 측으로부터 백억 원의 투자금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순리대로 진행이 됐다면 워너뮤직 코리아 측으로부터 이백억 원을 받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안성일 대표는 실탄이 삼백억 원이나 생기는 셈입니다. 단 일 퍼센트의 지분도 없이 삼백억 원에 달하는 거액이 생긴다. 이 자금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반면 전홍준 대표의 경우에는 팔십억 원에 달하는 거액을 다 쏟아붓고 돈이 거의 없는 상황. 그 상황에서 극적으로 워너뮤직 측으로부터 이백오십억 원을 받기 직전에 이런 일이 터졌다. 그리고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안성일 대표의 이와 같은 의혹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자꾸 멤버들이 안성일 씨를 대표로 인식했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어트랙트 측은 안성일 대표에게 에이앤알, 즉 음반의 기획과정을 통과하는 작업에 대해서만 외주 용역을 줬습니다. 그러니까 그 외의 작업, 전속계약 과정에서 부모님을 만나고 매니지먼트, 그리고 광고, 행사, 이 모든 전권을 전홍준 대표가 진두지휘했습니다. 그러니까 음악 외 활동을 할 때는 다 전홍준 대표랑 진행을 했다. 그리고 음악 활동을 할 때만 안성일 대표와 작업을 했다. 그러니까 멤버들이 대표를 안성일 씨로 인식할 가능성은 없다 이겁니다. 전홍준 대표라는 사람을 분명히 있고 본인들이 전속계약 과정에서도 갑과 을이 나눠질 때 어트랙트 측과 계약을 했다. 그러니까 일각에서는 이런 말도 나옵니다. 뉴진스가 방시혁이 본인의 대표라고 인식을 못하고 민희진 씨를 대표로 인식하는 상황이 아니냐라는 말인데요. 이 내용도 사실 사실과 다릅니다. 왜냐하면 민희진 씨는 적어도 뉴진스에 대해서 지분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런데 안성일 씨는 피프티 피프티에 대해서 지분이 없습니다. 그냥 외주 용역사 대표일 뿐입니다. 정확하게 구분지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테디가 블랙핑크 계약 기간 동안에 데리고 나온 것, 블랙 아이드 필승이 트와이스 계약 과정에서 데리고 나오는 것, 용감한 형제가 시스타 활동 과정에서 데리고 나오는 것, 이렇게 봐야 보다 정확한 표현입니다. 그리고 현재에는 대형 기획사들조차 에이앤알을 외주 용역으로 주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회사만 특별하게 외주 용역을 준 게 아니고 대다수의 기획사들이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결과적으로 통수를 맞았다.
근데 왜 자꾸 통수라고 하는 건가요?
통수죠. <laughs> 전홍준 대표 입장에서는 두 명에게 통수를 맞았습니다. 첫 번째는 자식처럼 길러낸 멤버들에게 한번 맞았고, 두 번째는 안성일 씨에게 맞았습니다. 이 두 번째 통수가 굉장히 얼얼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왜냐하면 사실 안성일 대표란 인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걸그룹 작업이 굉장히 트렌디한 작업이에요. 그러니까 감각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트렌디한 작곡가들에게 작업을 맡긴단 말이에요. 본인이 제작자 대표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팔십억 원에 달하는 거액을 투자해야 되는데 못 믿을 사람에게 못 주잖아요. 그런데 안성일 대표가 마지막으로 히트곡을 낸 시점은 이천오 년 럼블피쉬의 으라차차가 마지막입니다. 그러니까 이십 년 가까이 히트곡을 못 낸 당사자에게 마지막 기회를 준 거예요. 전권을 주면서 네가 하고 싶은 거 다 해봐라. 그래서 이 전권을 주면서 결과적으로 성공을 이뤄냈는데 이와 같은 사태를 맞이하게 됐다. 자, 제가 일 년의 피프티 피프티 사태를 지켜보면서 들었던 한 가지 생각. 역시 비즈니스를 하려면 갤럭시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